팽나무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에 자생하는 낙엽 활엽교목으로 웅장한 자태와 풍성한 잎으로 인해 예로부터 마을의 정자목이나 풍치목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팽나무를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특징을 열매, 꽃, 잎, 줄기 등으로 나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팽나무 잎은 달걀 모양, 타원 모양이며 끝이 뾰족하고 윗부분에 톱니가 있습니다. 잎은 가지에 어긋나게 달리고 잎자루에는 잔털이 있으며 잎의 밑부분은 좌우가 같지 않습니다. 팽나무 꽃은 4, 5월에 개화하고 잡성화이며 수꽃은 취산꽃 차례로 달리고 4개의 수술이 있습니다. 팽나무 열매는 핵과로 둥글고 지름이 7에서 8mm 정도입니다. 열매는 노란색에서 붉은색, 홍갈색으로 변하며 10월에 성숙합니다. 팽나무 열매의 과육은 달콤하며 먹을 수 있습니다. 팽나무는 높이 15에서 20m까지 자라고 껍질은 흑갈색이며 울퉁불퉁하고 이끼가 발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팽나무 가지는 넓게 퍼지며 어린 가지에는 잔털이 밀생합니다. 팽나무는 평탄하고 깊은 땅을 좋아하며 습한 곳에서도 잘 자랍니다. 팽나무는 전통적으로 경관수, 방풍림, 녹음수 등으로 많이 심었으며 목재는 단단하고 잘 갈라지지 않아 가구재나 건축재로 사용되었습니다. 팽나무는 느티나무와 함께 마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향토 수종이며 정자목으로 많이 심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나무 초보자도 팽나무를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팽나무는 지역에 따라 달주나무, 매태나무, 평나무라고도 불리웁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나무와 꽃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